아, 도대체 프로밸런스 피피엘은 언제까지예요?
오늘 또 전화 왔어. 연장 계약한다고.
근데 알랭이들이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던데?
어? 자, 운동을 끝나고나 피로감이 쌓였을 때도 아미노산을 무조건 섭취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축구 경기 끝나고 막 다리가 막 뻐근하고 그런 거 있죠. 지오고 근육이 이제 경련이 일어나고 막 그런 게 아미노산을 섭취해주면은 근육의 이런 손상이나 회복이나 이런 거에서 상당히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진짜 선수들도 매일 먹는 거고 저도 계속 먹던 거였고, 이런 선수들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다 먹고 있어요. 지금 선수들이 프로팀들도 지금 이런 이런 프로팀들이 다 먹고 있어요. 또 영상 또 재밌게 댓글 달아주시면 또 열 명 또 열 박스 이거 이게 하나씩 갖고 다녀서 먹으면 돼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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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발, 발 모아 발 모아주세요. 발.
간, 간만에 응원단장님.
가자 가자 가자. 자, 하나 둘 셋.
오케이. 오. 와. 와. 야, 제가 탄성이 나올 정도로 아까 움직임 좋았거든요.
예. 예. 아, 박무리뉴 그거요.
예.
패스 너무 타이밍 좋았습니다. 너무 좋아.
혹시 뭐 좀 마셨나요?
예? 그 올인원 밸런스라고.
프로.
<laughs> 어? 아, 프로 밸런스라고 그 뛰기 전에 마셨거든요. 그거 먹으니까 가볍네요, 몸이. 뻥, 뻥, 뻥 아니고.
어. 야.
몸이 좋네.
다 이거 이거 덕분 아니겠어?
탄산수 오렌지 맛.
귀찮아가지고 한 번에.
이 올인원 밸런스 여기다 일 점 오 리터라서 일곱 개를 탔습니다. 일곱 개 타면 딱 좋아요. 그리고 축구장 갈 때 일곱 개 타서 한 세 통 탄 다음에 그냥 팀원들끼리 나눠 먹기.
쿼터 초반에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간 거 대박이다.
아, 그 태훈이한테 배웠어요. 응봉에서 이제 태훈이한테 교육 좀 받아가지고 지금 이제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다 고체티노 태훈이가.
고체티노 고체티노고 왜 태훈이야 태훈 태훈.
아, 아 고체티노 박무리뉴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네요.
아, 예.
야, 이거 갑자기 초기화 됐어.
와, 이거 운동은 꾸준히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쉬니까 뭐 하나도 안 돼요.
사이드에서 날리는 거 진짜 익숙한 모습이었어요.
<laughs> 아, 익숙해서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또 인간적인 면 아니까. 이걸 안 먹었어요.
응?
예.
아까 저랑 저한테 찍고 있냐고 물어보시지 않으세요?
네? 제가요?
네.
에이, 안 물었었죠.
감 잃었습니다. 곧 감 잡아오겠습니다.
궤, 궤적은 진짜 좋았는데.
궤적만 좋았습니다. 감 잡아서 오겠습니다.
처참한 현장.
아니야, 행복 축구해. 잊고 있었어?
행복하려면 네가 제일 행복하게 한 것 같아.
잊고 있었어?
너랑 나랑.
마지막 쿼터 한일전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이란 생각으로.
뭘 마지막이라?
하나, 둘, 셋!
Hand, it's a ticket talking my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발가락이 너무 아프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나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오, 다섯 쿼터는 힘들어. 힘들어.
프로밸런스 올인원.
자, 오늘 박수 세 번으로 끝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.
아무도 안 하는데요?
예.